나의 죽음을 <laughs> 왜구에게 알리지 말아라. 이것도 여기는 심지어 인상 쓰고 여기는 웃고 있어.
어, 이거 왜 웃고 있어.
<laughs> 막 이런 거 있죠.
진구가 안 됐는데 한 척 하려고 입으로.
어. <laughs>
What the?
진짜 솔직히 얘기하면 이거는 진짜 관계자분들이 좀 보셔야 되는데, 업체는 이거 준비하느라고 몇 억씩 준비하는데 방송하시는 그때 당사자, 내가 짜증나는 게 뭔 줄 알아? 그때? 나 기억이 확실하게 나. 그 스태프들이 방송하기 십오 분 전에 왔어요. 그 리허설도 못 해본 거 아니야. 대신에 갑이니까 말도 못하고 이 사람들 속이 상해서. 그 다음에 할 때는 똑바로 해드릴게 이러고 있다.
근데 다음 방송은 안 잡.
다음 방송 안 잡혀잖아. 망했거든 방송이. 아유, 갑자기 갑자기 궁서체네.
그러면 제조사는 얼마나 손해를 봐요?
손해보는지 안 보는지는 그 잘 모르지만 어차피 다른 루트로 이제 처, 처분을 하겠죠. 근데 중요한 건 그 시간에 일어나야 될 매출이나 기회비용들 다 날리게 되는 거고, 만에 하나 그 방송을 정액 방송이라고 돈 주고 사서 방송했으면 손해 엄청나게 보는 거예요. 중형차 한 대값 날아갈 수도 있다라는 거지. 준비가 들어가는 시점을 알려달라고 저희가 요청을 해요. 왜냐면 가장 극적인 효과를 보여주려면 타이밍이 되게 중요해서 딱 직전에 보여야 돼요. 저희가 예를 들면 세제도 그렇고 청소기도 그렇고 요리도 마찬가지예요. 감자, 바나나, 사과 이런 거 갈변된 거 안 보여드리려고 물에 담가놔요. 일부러 직전까지. 그러면 딱 일 분 전에 빼서 딱 얹어놔요. 예쁘게 보이는. 그 얼음도 마찬가지. 얼음은 진짜 카메라 들어오고 가져와요. 그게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, 거기 이제 현장에 있는 그 에프디 무대 감독한테 얘기해서, 자, 피디님한테 스타트 시점 되면 일, 이 분 전에 좀 알려달라. 그럼 준비해 놓겠다 하는데 갑자기 들어간다 그래버리면 난리가 나는 거예요, 막. 그리고 우리 탓을 해. 그럼 이제 미치는 거예요. 네, 여튼
그거의 대표적인 예가 저희 옛날 왕투 때.
어, 왕톡 때 진짜
그거 진짜 식은땀 났다 우리 진짜.
와, 진짜 우리 왕 선생님 아니었으면 그 방송을 제가 쿠진아트 파니니 그릴을 할 때인데 에프디한테 들어가는 시점을 알려달라. 안 그러면 오버쿡이 돼서 타거나 치즈가 옆으로 딱 퍼져버려요. 안 익던가. 그래서 삼 분 전에 알려달라 라고 얘기했는데 모르겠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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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 결국에는 갑자기 들어가는 바람에 이거 한 오 분 걸리거든요.
하나도 안
삼에서 오 분 설명할 시간이 있으니까 한 삼 분 전에 해놓으면 오 분 딱 들어가서 딱, 딱 열면 예쁘게 딱 그릴 자국 쫙 생겨서 예쁘게 나오거든요. 근데 웬걸 하나도 안 나왔어요. 치즈마저도 안 녹았어. 바로 들어갔는데 뭐 되나.
명대사가 있죠. 그때 왕영 선생님의 명대사.
하...
치 좀 하자 치.
어. 어.
그 고기.
치 좀 해달라, 치. <laughs> 너무 망신스럽고 창피해서 욕은 저희가 다 먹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쌤은 그 매출을 아주 잘 일으켜 주셨죠. 정말 감사한 일이죠. 무지막지하게 아예 거의 퇴출돼도 할 말 없을 정도로 부끄러운 날이었었어요. 준비해 주셨던 그, 그 요리 팀들도 엄청 미안했었어요. 근데 하지만 사실은 현장에 계셨던 그 에프디께서 그게 얼마나 중요하고 위급한 건지를 미리 알고서 저희가 삼 분 전에 꼭 얘기해달라고 부탁했는데 그걸 안 해주더라고.
여하튼 뭐 되게 안타까운 일이에요. 이런 일들이 많습니다. 현장에서. 라이브기 때문에.
그 시연이 들어가는 타이밍이 있던데 재핑이라고 하죠.
음.
그것 좀 얘기해 주세요.
음. 이게 이제 채널이 돌아가는 시점이 있죠. 삼 번, 오 번, 칠 번, 구 번, 십일 번, 십삼 번 이런 식으로 이제 공중파 채널이 있죠. 그 사이사이 사이사이 사이에다가 홈쇼핑을 끼워놔요. 그러면 드라마나 예능을 보고 나서 이 사람들이 다 보고 나면 무조건 채널을 돌립니다. 그리고 드라마를 보고 나면 감정이입을 하죠. 혹은 예능이나 교양 프로를 보고 나면 거기에 소개된 내용에 대해서 엄청 궁금해할 수밖에 없어요. 근데 그 내용이 무언지 미리 예측을 하고 홈쇼핑은 거기에다 편성을 때려 넣습니다. 어, 그러면 이제 그 사이사이에 메인, 메인 시간대는 드라마가 끝났다. 그럼 끝나자마자 막 돌리거든요. 딴 거 뭐 재밌는 거 없나? 이, 이 기분 내가 잃고 싶지 않아. 음, 계속 보고 싶어 하면서 다른 예능으로 막 넘기거나 하죠. 드라마 끝나면 예능 하거든. 막 넘기는데 그 중간에 뭐 나와? 예능보다 재밌다는 홈쇼핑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? 하나 걸리기만 해요. 못 돌려 채널. 어, 뭐지? 어, 이러다가 이미 택배 와 있어. 요런 현상이 이제 그 공중파와 연결되어 있는 홈쇼핑이고, 티커머스라고 보통 이제 데이터 방송이라고 하는데 텔레비전 commerce인데 사실 같은 개념인데 얘들은 녹화 방송이에요. 이십 분짜리 보통 녹화해서 세 번을 한 시간 동안 똑같은 걸 돌립니다. 십삼 번 넘어가서 있죠. 종편 사이사이 사이사이에 혹은 그 뒤에 케이블 사이사이에. 요런 것들은 매출은 홈쇼핑보다 약 절반 이하, 사분의 일 정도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진짜 신기한 건 종편의 시청률이 이제 올라갈 만큼 올라갔기 때문에 요 사이사이에 껴있는 대기업들 있죠. 뭐 K쇼핑, 신세계, 에스케이더블유, 쇼핑엔티, 그리고 현대, 씨제이, NS, 롯데, GS 각자 데이터 방송까지 티커머스 해서 총 열 개가 마구잡이로 뿌려집니다. 공영 홈쇼핑도 중간에 껴있고, 공영은 라이브고요. 요런 것들 녹화 방송이니까 그냥 말 그대로 불특정 다수가 보다가 걸려요. 그냥 막 봅니다. 그래서 어 그건 재핑이 없죠.
그런 거 재핑 뭐 이런 게 없더라고요.
왜냐면 또 종편은 그 편성표 자체가 또 되게 규칙적이지 않아요. 재방도 엄청 많고 이래서 편, 그 시청률이 예측이 안 되지만, 예를 들면 뭐 슬기로운 의사생활 이런 거 전후 끝나는 시간에 걸리잖아요. 그럼 종편 대박 나요. 그 시간에. 아주 안 좋은 기억 납니다. 바로 떠올랐어. 내가 언젠지 알아. 필립스 할 때야. 필립스 할 때 뭐였냐면 응답하라 시리즈 마지막 회. 그게 응답하라 마지막 회인데 유독 응답하라가 긴,
길어.
길어. 시청률이 막 얼추 이십 퍼센트 가까이 나오는데 마지막 회는 안 그래도 긴데 거의 두 시간을 했잖아. 저희 거 방송할 때 원래 끝나야 돼요. 저희 거 방송할 때까지 안 끝나버렸어. 평소에 반도 안 나왔어, 매출이. <laughs> 다 그거 본다고.
그런 약간 적 같은 방송들이 몇 개 있지 않나요? 그런 거? 약간 뭐 잘 나가는 드라마라든지 국, 대국민 담화라든지.
아, 그런 게 있어요. 갑자기 뉴스 속보 떠.
아,
예.
그러면 채널이 안 돌아가서.
이게, 이게 홈쇼핑 할 때 그 정말 운이 좋은 사람은 런칭할 때 태풍이 오거나 비가 오죠.
비가 오고 눈이 오고.
대박이 납니다.
시청률이 세 배, 네 배 뛰어요. 왜냐하면 안 나가요, 집에서. 다 가만 앉아갖고 티비만 봐요.
맞아.
눈이 온다. 천둥 번개가 친다. 극한의 황사가 왔다.
웃으면서 일 가죠. 야, 오늘 잘 나가겠다 이러면서.
끝났어요. 이거는 뭘 틀어도 매출이 뜹니다.
근데
그리고 제일 안 좋은 걸 런칭하는데 아, 약 한 이십일에서 이십삼 도 기온과 습도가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. 다소 구름이 있지만 굉장히 쾌청하다 이래버리면 끝난 거예요. 암만 잘 나가는 걸 틀어도 안 팔려. 베렸어. 주말인데 오후인데 해 떠 있죠.
끝난
그 일기예보에 엄청 예민하고요. 그 뉴스 특보 같은 게 뜨면 일단 기본적으로 매출이 안 뜹니다. 왜냐면 드라마 시간에도 속보가 나오고 뉴스가 나와버려요. 안 돌아가 채널이.
안
그리고 올림픽 할 때 결승전 나오면 정말 짜증납니다. 우리 거 방송하는데 결승 나와요. 그리고 이거는 어, 예측이 안 되잖아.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모르겠지만 그 금메달이 만약에 한국이다. 그러면 오늘 매출은 끝났다.
제일 슬픈 날은 한일전 하는 날이죠.
축구인데 와, 이거를 응원을 하면서 보거든요 사실.
한일전.
근데 우리끼리 편성이 있잖아요. 그러면 막 짜증이 나요. 그래서 어떻게 응원하는 줄 아십니까? 차라리 전반에 한 삼 대 영으로 발라버려라.
아, 확 이겨버려라.
<laughs> 이러면 후반, 어, 후반을 안 봐. <laughs> 후반을 안 봐요. 어, 끝내버렸으면 좋겠는 거지. 그리고 어, 예를 들면 그 남북 정상회담 김정은 넘어왔을 때 있죠. 매출이 뭐 최악이었습니다. 너무 짜증나죠. 이런 일도 이제 벌어지는 거지.
좋은 일이지만 저는 짜증이 나죠.
어. 사실 그때 가슴이 뭉클했고 저도 막, 막 한켠에 막, 막, 어 이랬는데 짱났지. <laughs>
근데 그러면 그런 여파가 있어도 프리미엄 게스트 방송 있잖아요. 그런 방송은 잘 나오나요?
일정 매출 수준은 유지해주지만 예전만큼은 무조건 안 나와.
음, 왕쌤도?
왕세움은 좀 예외인 게 그 주말 아침 왕영은님 나오는 시간대에 각 홈쇼핑이 다 전체 셀럽 방송 할 거야 아마 대부분이.
맞아요. 동-
어, 이런 이유가 있어요. 그 시간대에는 어디를 가 있건 기상과는 상관없이 대부분이 시청률이 좋은 시간입니다.
어쩔 수 없이 히트할 수밖에 없는 시간대에 그런 프리미엄 게스트를 넣는 거군요.
일단 기본적으로 시너지를 내기 위해서 그 프리미엄 셀럽들을 쓰시는 거죠. 그냥 해도 임팩트가 있는데 거기다가 셀럽까지 써버리니까 말도 못하는 매출이 나와요. 진짜 자괴감이 느낄 정도로 우리 예전에 기억나잖아. 그 파니니 그릴 할 때 삼십이 분 삼 분 동안 매출이 안 떠요. 설명을 이십 분 넘게 하시는데 우리는 막 발을 막 동동 굴렀잖아요. 어, 어떡하냐, 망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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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랬는데 딱 설명 끝나자마자 갑자기 한 십오 분 동안 주문을 받는데 어, 한 십억 뜬 것 같아요.
소리 안 나와가지고.
그 십오 분 동안 가만히 보고서 확 사버리더라고. 깜짝 놀랐어요 저희도. 그러니까 이런 임팩트가 있는 시간이 그 시간 이랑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요 정도로 이제 보시면 되고, 좀 더 궁금한 홈쇼핑 썰은 제가 꾸준하게 노출하겠습니다. 지금 내용도 사실 쇼호스트 분들은 이런 얘기를 굳이 다루지 않아요. 왜냐면 그들의 리그가 아니에요, 이런 얘기들은.
그들의 시점에서는 그냥 어, 잘 안 된 뭐 방송이거나 뭐 이런 정도로 치부될 수도 있어요.
지나가는 방송이니까.
혹은 그치 엠디 피디 입장에서도 그냥 이거보다 훨씬 더 이슈가 있을 만한 이슈거리가 더 많죠. 뭐 최고 매출은 분당 얼마 떴냐, 뭐 일 년 동안 가장 큰 매출 일으킨 건 뭐냐, 내가 대박 낸 거는 뭐가 있더라, 이런 얘기들을 위주로 이제 가죠. 저희들은 조금 더 현실적이고 그 유통사나 제조사의 입장에서 좀 대변을 하는 이런 내용이죠. 막상 홈쇼핑을 가보시면 무지막지하게 치열합니다. 전쟁 같아요. 어, 그 중에서 살아남는 회사들도 극소수예요. 접근조차 쉽, 쉽지는 않습니다만, 그래서 이런 퍼포먼스류들을 많이 보여주려고 애를 쓰고, 그런 류들을 가지고서 홈쇼핑에 접근을 해서 어, 우리를 뭐 같이 해서 아마 무조건 되겠지, 또 그렇지도 않아요. 음, 또 트렌드라는 것이 있고, 또 너무 거짓말 같으면 또 안 믿거든요. 다음번에는 저희가 이런 홈쇼핑의 그 퍼포먼스 쇼들을 가지고서 몇 개를 쇼 리뷰를 한번 해볼게요. 그래서 방송을 보시다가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궁금하신 분들 있으시면 그 의견 달아주세요. 그러면 그 방송의 그런 내용들을 저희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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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극적으로 보인다라는 설명을 해드리거나 증명을 해 한번 해볼게요. 다음번에는 아마 어, 세제류를 가지고 한번 비교해 볼 거예요.
증명.
보면 막 엄청 막 어메이징 하거든, 막 와 막 하거든요. 어떻게 이렇게 금방 되지? 집에서 하면 잘 안 되던데. 이유가 있어요. 아주 아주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이유가 많으니까 이런 것들 같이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What the?